수입차 매장에 들어선 노인.
여기 차 좀 보여주쇼.
영감님, 여긴 비싼 차만 팔아요.
제일 비싼 차가 얼마요?
지금 점심시간인데 보실 거면 기다리시든가요.
미영은 노인을 무시하며 휴게실로 들어가 통화를 합니다.
요즘 실적도 안 좋은데 자꾸 노친네들만 오네.
너 차라리 안마의자를 파는 게 어때?
차라리 그게 돈은 더 벌겠다 얘.
노인을 험담하던 미영, 그때 밖에서 웃음소리가 요란합니다.
허허, 요즘 유튜브가 제일 재밌구만.
영감님, 시끄럽게 뭐 하세요?
식사 다 했으면 차 좀 보여주쇼.
미영은 노인을 안내합니다. 그런데
아가씨, 이게 뭐 하는 거요?
에어컨 바람 다 쐬셨으면 가시라는 말이에요. 꼬락서니 보니 돈 한 푼 없을 것 같은데.
차 보러 온 손님한테 이게 뭐 하는 거요?
안 들리세요? 어서 가시라고요.
큰 소리에 수진이 달려옵니다.
어르신, 죄송해요. 미영 씨가 아직 식사를 못해서요. 제가 차량 안내해 드릴게요.
그럼 S클래스 보여주쇼.
차값만 1억 7천만 원인데 괜찮으세요?
차에 금이라도 둘렀어.
최고급이라 그래요. 제가 다 설명해 드릴게요.
수진은 어르신께 친절히 설명을 합니다.
어르신, S클래스는 많이 안 나가고 요즘은 저렴한 전기차가 잘 나가요.
아가씨 설명은 됐고 1억 7천만 원짜리로 합시다.
그때
영감님 돌아가실 때까지도 못 갚아요. 저 옆에 중국차나 사세요.
그럴까봐 지금 현금으로 사겠어.
현금 따발에 놀라는 미영, 갑자기 태도를 바꿉니다.
어르신 썬팅이랑 서비스 잘해드릴게요. 저랑 계약하세요.
이미 서비스는 저 아가씨한테 다 받았소. 아가씨, 계약합시다.
겉모습만 보고 계약을 놓친 미영이 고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